비가 올 것 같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도베르만입니다. 요리 컨텐츠를 찍으려고 합니다. 요리 컨텐츠. 어제 우리 박막례 할머니님께서 단호박 식혜 만드는 영상을 올려주셨더라고요. 저희는 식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비록 그 할머니가 올리신 거는 단호박이지만 식혜를, 단호박 있으면 단호박으로도 한번 해볼까?
단호박을 해도 우리는 그만한 믹서기를 감당할 수 없는데?
아, 우리 믹서기가 없네.
안 되겠다.
아, 우리 믹서기가 없어서 안 되겠다.
이렇게.
식혜만 할게요. 네. 자, 드디어 망원시장 도착했습니다. 오, 사람이 없네요 오늘은.
뭐 있지 않아?
그릇가게 여기 아닌가?
주머니를 줘. 볼을 넓적한 동그란 걸 넓적한 걸 줘.
아, 주머니요.
주머니. 대다, 대.
대자.
그냥 대 할까?
대차 사자?
응. 그거 있어요, 사장님? 제로페이?
예, 있어요.
어딨지?
보여주셔야 돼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여기 그릇 많다잉.
아, 여기 깨가 쏟아지는 마당새.
아, 그래, 이거구나. 여기 있다. 2,000원.
오, 오.
사장님, 여기 얼만큼이에요? 500g? 400g?
400g?
해보려고요.
예, 요즘 뭐 인터넷 들여보면 다 나오고.
네.
그러니까 여기 마당새 2,000원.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다 샀나?
그냥 아무거나 해?
오.
뭔가 이런 맛있어 보이는 거. 뭔진 모르겠지만 맛있어 보이는 거.
노래 맛있어. 5개? 하나 더 사면 되겠다.
저희는 망원시장 들려가지고 엿기름이랑 면보랑 참외 사가지고 지금 집에 돌아갑니다. 이번이 발짝짝 됐어. <laughs> 자, 그러면 면보.
죽는다.
네, 보세요. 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잠궈주는 겁니다. 아니, 담궈주는 겁니다.
담궈. 우와. 담그기만 해.
그럼 이렇게만 해서 흘려줄게요. 저희는 그러면은 불고기에다가 밥 먹고 오겠습니다.
네, 조금 그 냄새가 나. 식혜 냄새. 그렇지 않아?
오?
나지?
<laughs> 오, 그러네?
<laughs> 불리기만 했는데 좀 난다. 우리 막내 할머니 때문에 국수 해먹고 식혜 해먹고.
진짜 막내 할머니 때문에 국수도 해먹고 식혜도 해먹고. 일단 한번 치대볼게요.
할머니가 진짜 막 머리가 쥐어짜서 아프다고 할 때까지 해야 됐어.
자.
진짜 그러면 흰색이 막 나온다? 이거 봐, 보여? 엄청 나오지?
오, 오,
헉, 근데 진짜 개뽀해.
이거 근데 너무 많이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너무 농축액 아니야?
찐해서?
식혜가 이런 색깔이면 너무.
물이 무한정 많아질 것 같아가지고.
와, 씨. 와, 씨. 짱인데? 거의 막걸리 색깔인데?
그니까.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일단 계속 짜. 우와.
재밌지?
우와.
재밌으세요?
네. 이거 봐, 나온 것 같지 않아?
어씨, 근데 너무 뽀얀데?
재밌다.
우리 식혜 개 하얗게 되는 거 아니야? 막걸리처럼? 자, 그리고 약간 그 밥을 이제 해야 되는데 밥이 뜨거우면 그 쌀알이 더 잘 삭혀진대요. 제 밥을 뜨겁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 뜨겁게요. 재밌으세요?
네, 근데 슬슬 손목이 아파와요?
와, 근데 아직도 하얗게 나와.
우와.
이 엿기름이 좋아서 이러는 거야?
뭔가 아까워. 모르겠어.
그 방앗간 아저씨가 엿기름이 좋은 거라 했거든요?
자기네들 그냥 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그지? 뭐 설탕 안 넣어도 막 달다고. 근데 좋아서 이러는 거야?
모르겠어.
잘 모르겠네. 식혜 한 병에 2,000원 넘지 않아?
넘지. 그때 컬리에 준 거 한 페트병 하나 4,000원짜리였어.
이제부터 우리가 만들어 먹어요. 저 이제 영업용 밥솥 살게요. 당근마켓에서. 식혜 개 많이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식혜 공장이에요.
<laughs> 그럼 제가 식혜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나눔할게요. <laughs> 그러면 우리가 나중에 플리마켓을 한다 그러면 식혜를 존나 많이 만들었다가 우리가 그걸 가지고 나서 팔게. 어때?
응.
송도 식혜 어때?
송도 너무
<laughs> 마포 송도 식혜 어때? 마포구 송도 식혜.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짤게요. 잘 보세요.
아우 진짜 무서워. 얼굴에 힘주는 거야? 진짜 힘주고 있는 거야?
아, 근데 여러분 저 이거 보세요. <laughs> 제가 갑자기 오늘 자고 일어났거든요? 그 갑자기 화장실 가서 이거 보는데 여기 이게 뭐냐면 약간 시계 자국이, 제가 잘 때 이렇게 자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시계 자국이 났어요, 여기요.
와, 근데 너무 선명하게. 근데 왜 한 개만 났어?
몰라. 아, 근데 너무 하얘요. <laughs> 아, 진짜 막걸리 같아 이거. 거의 우유야, 우유.
응. 자, 이제 밥을 좀 풀어줘야 된다고 해가지고 밥을 풀고 있습니다.
그럼 밥을 이렇게 풀어주세요. 또 따뜻해. 따뜻해.
잘 사가서 동동 떠야 될 텐데.
잘 사가라.
조심하세요.
지금 10시 10분 전이니까 정확히 4시. 그럼 4시 50분에 해야 되는 거야?
4시는 조금 심하네. 한 5시간만 해도 된대서 3시에 열어보지 뭐.
그럼 3시쯤 열어볼게요. 제 막간을 이용해서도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러버스라는 브랜드 아시죠? 석조 형님이 이제 새로 이제 브랜딩을 좀 런칭을 하셨는데, 퓨! 아뜰리에 퓨라고 화분 브랜드를 새로 런칭을 하셨어요. 뜯어볼게요. 오, 일단은 아주 친환경적인 요 옥수수 강냉이가 들어가 있고요. 와, 굉장히 고급스러운 패키지가
헉, 뭐야? 케이크 같아. 귀여워. 아, 뚫려 있어?
따라란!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당신의 소중한 공간에 아뜰리에 퓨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with all my heart. 아, 이게 깨지지 말라고 아주 종이로다가 아주 단단하게 포장을 해놨어요.
헉, 뭐야?
오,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휘야?
약간 이런 되게 자연적인 러프한 느낌. 좀 어때요? 귀엽죠?
응. 귀엽다, 엄청.
뭐 요런 브랜드가 있다는 것, 여러분들 화분 필요하시면은 참고하세요. 요즘에는 또 집안에서 뭐 이런 화초 키우는 거 되게 또 유행이잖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새벽 1시가 이제 넘었고요. 이제 요즘에 제가 또 꽂혀있는 그 호가든에서 새로 나온 보타닉 맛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진짜 존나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작년에 제가 약간 그 청포도, 호가든 청포도로 약간 그 한번 또 크나큰 센세이션을 제가 불러 일으켰었잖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그 요번에 호가든에서 이 자몽 맛이랑 그 다음에 요 보타닉 맛이 나왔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자몽 맛보다는 보타닉 맛이 더 맛있거든요. 근데 설이는 보타닉보다는 자몽이 더 맛있대요. 그쵸?
네. 자몽이 조금 더 달콤한 것 같아.
그래서 저희가 지금 1시잖아요. 한 3시간 하고도 한 20분 정도가 지난 거예요.
3시간 20분?
3시간 한 20분 정도가 지났는데 열어서 한번 살짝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 오! 밥풀이 조금 떴어.
오씨.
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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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자. <laughs> 왜?
식혜 냄새.
오, 식혜 냄새 나는데?
설탕 안 넣었는데 그냥 식혜 냄새인데?
오.
우와.
<laughs> 우리 성공하는 거야? 여러분, 지금 이제 드디어 3시가 됐고요. 저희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아까보다 많이 떴어.
오! 어? 아까보다 많이 떴네?
응.
근데 더 해야 되나?
근데 할머니는 진짜
와, 근데 식혜 냄새 오진다.
와. 그냥 식혜 냄새야.
근데 할머니는 진짜 여기 가득 떴어. 이렇게 6시에 알람 맞추고
왜 안 뜨지? 우리가 잘못한 건가? 우와. 뜨긴 뜨네. 뭔가 되긴 된다. 더 하면 더 뜨겠지?
떠야 되는데.
씨, 더 뜨겠지? 6시에 하면은? 유라님이 말씀하시기로는 아침에 그냥 봐도 된다. 근데 또 할머니 말씀대로라면 너무 오래 하면 정말 아주 삭을 수가 있다.
아, 근데 6시까지 해도 나쁘지 않은 시간이야.
아, 그래. 저희 그러면은 6시에 일어날게요. 그럼 6시에 일어나서 식혜하고 난 출근하는 사람이야?
<laughs>
그럼 나 3시간도 못 잔다는 얘기네, 지금.
이럴 거면 잘 거야, 그치? <laughs>
<laughs> 어쨌든 6시에 봐요.
여러분, 6시예요. 근데 알람이 울려도 오빠는 일어나지 않고요.
나 일어났어.
일어났어? 안 일어날 줄 알았다고 하려고 했는데 일어났네요.
응? 뭐야?
할머니처럼 막 이렇게 다 올라오길 바랬는데 그건 아니네요. 여기까지 해야겠는데? 사실 저 정말 일어나기 싫었어요. 졸렸어요. 얼른 끓이고 다시 자야겠는데? Come on, come on. 저희는 밥알은 따로 건지지 않을게요. 가라앉아도 저희는 맛있게 먹거든요.
근데 진짜 왜 이렇게 허해.
근데 진짜 엄청 뽀얀데 거의 사골 국물이야.
자, 맛봐볼게요. 이거 뭔가 긴장되는 순간인데? 근데 밥알이 왜 안 떴을까? 문제가 뭘까? 아, 진짜 다 떴으면 좋았을 텐데. 자, 일단 맛봐볼게요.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택도 없을 것 같은데?
오!
더 안 나왔지?
아니, 한 번 더 넣어야 돼. 와, 여러분, 진짜 이렇게 팔팔 끓거든요? 뭐 약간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진짜 식혜 같죠? 약간 제가 밥알도 먹어봤는데 밥알도 약간 삭았어. 그럼 요거 이제 불 끈 다음에 식힌 다음에 병에다가 넣어볼게요. 눈은 막걸리 되는 줄 알았는데 식혜가 됐네 진짜. 자, 그럼 뚜껑을 덮어놨고요. 식힌 다음에 다시 병에 넣어야 되니까 저희는 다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6시 40분이거든요. 다시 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머리가 좀 아프고 배도 아프고 속이 안 좋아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요. 그 아픈 와중에도 제가 여기 이 통에 있던 거를 상할까봐 얼른 통에 담아서 넣어놨어요.
보이세요? 오늘 이것도 왔거든요? 비빔국수랑 간장국수도 왔어요. 거의 오늘 박막례 데이야. 막례스 데이. 그래서 아까 오빠가 시원하게 냅두고 간 거 이거 먼저 먹어보려고. 되게 많은데? 오! 색은 진짜 식혜색이야. 그냥 식혜잖아. 식혜야. 와, 식혜인데? 와, 맛있네. 성공했는데? 다음엔 무조건 단호박 넣는다. 오빠도 얼른 와서 먹었으면 좋겠다.
와, 진짜 냄새 개 좋아. 짱이야 진짜.
짱이야?
와, 군침 싹 도네. 미쳤다 미쳤어. 와, 비주얼 개 뒤져요 진짜 여러분들. 와, 아니 우리 할머니 식혜도.
아, 맞아.
아니 진짜 박막례 할머니한테 미친 사람들이. 와, 씨. 와, 진짜 미쳤어 미쳤어. 와, 진짜 식혜 색깔이잖아.
응.
저는 식혜를 먹어볼게요.
진짜 개맛있지?
진짜 식혜다.
그냥 식혜야. 와, 너무 맛있는데?
와, 맛있다.
응.
오늘 박막례 할머니의 국수 밀키트와 제가 어제 고생해서 만든 이 식혜. 의도한 건 아닌데요. 어쩌다 보니까 같이 먹었네요. 겁이 나서 단호박 식혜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쉬워. 그냥 간단해. 오랜 시간이 들 뿐. 아, 만들어 놓으면 개뿌듯합니다. 아, 김여아, 노크하지 말고 내가 문자 주라고 내가 카톡 보냈어 안 보냈어?
그래요? 못 봤는데.
아, 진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너 뭐, 저 뭐야, 받아봐.
오늘 완성된 거라고.
와.
식혜지 그냥.
아, 알았어.
와, 그냥 식혜인데?
일단 김영아 줄게.
어떻게 만든 거야?
야, 개쩔지.
와, 그냥 식혜인데?
그냥 식혜지.
개 맛있다.
개쩔지. 어때? 평 한 줄 평 남겨봐 빨리.
개 맛있음. 한 줄평 그냥 식혜.
올라가.
근데 그냥 식혜라는 게 졸라 칭찬 아니에요?
야, 우리도 졸라 만들어 놓고 뭐야 딱 먹는데 뭐야?
응.
왜 식혜 맛이 나? 약간 이런 느낌.
<laughs> 만들어 놓고.
왜 식혜 맛이 나냐? 이거 졸라 신기하다. 약간 이런 느낌. 자, 여러분, 이게 7팩터라고 얼마 전에 설이가 새로 선물해 준 거거든요. 여기에다가 어떤 음료든 넣으면은 슬러시가 돼서 나오는 거거든요. 아까 그 따르고 먹다 남은 식혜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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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슈 오씨, 주물주물 할게요. 이거 왜 안 되지? 잠깐만요. 잠깐 기다리세요, 여러분들. 아직 적응이 좀 덜 돼서 그래요. 여러분, 따뜻한 걸로 가지고 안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바로 눈앞에서 지금 얼음 결정이 올라왔답니다. 여기 보세요. 예, 여러분들 만약에 혹시나 이거를 사용하시고 싶으시다면 시원한 거 넣으세요. 예. 어? 얼고 있어, 얼고 있어, 얼고 있어, 얼고 있어, 얼고 있어.
정신을 못 차렸나 봐. 아까보다.
지금 아까 물이었는데 지금 살짝 얼음처럼, 지금 슬러시처럼 된 거 보이세요? 지금 얼음 결정이 올라왔다고요?
벽에도 있어. 나 위에만 살짝 떠먹어도 돼? 아니, 슬러시야.
먹어보세요.
맛있다.
맛있어? 이거 봐!
많이 됐어.
이거 얼었다고? 슬러시가 살짝 녹은 듯한 느낌까지는 됐어요, 여러분.
완전 부드럽게. 맛있어.
와, 근데 이거 좋다. 좀 잘 산 것 같아. 재밌어. 언제까지 사용할지 모르겠지만 그럼 7팩터 한번 검색해가지고 한번 구입해보세요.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박막례 할머니표 식혜를 만들어서 박막례 할머니표 국수와 밀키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슬러시까지 해 먹고 박막례 할머니의 그 약간 영상의 발자취를 한번 따라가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는 또 다음 또 만들어 볼 거 있으면은 제가 한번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럼 안녕.
메가보리. 메가보리.